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뚜지 누나 좋아요? 뚜지 누나? 한번 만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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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국민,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누가 제일 예뻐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멋져요?
아빠, 엄마. 와.
국민 여자친구 생기면 어떤 여자친구 만날 거예요?
아기.
애기?
애기 이상형? 그래서 제가 지금 재밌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봤거든요. 바로 크리에이터 이상형 월드컵.
아, 이제 국민이가 이제 좀 알거든요.
헬로음이 유니님에서 의미님이 국민이 이상형을 일 등을 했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리고 나린이도 일 등을 했어요.
국민이의 이상형은 그럼 누굴지 벌써 지금 보고 있거든요.
국민 인기 많더라. 우리 말랑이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은 유튜버를 제가 열여섯 명을 선정을 했습니다.
와, 국민이 좋아하는 사람 뽑아야 돼요.
어.
알았죠? 네. 오, 잠깐만요. 많은 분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국민이가 벌써 보신 분들이 좋은 거 아닙니까?
어, 일단 본 적 있는 사람 뺄까요?
네, 국민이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기억이 안 나지만 자, 네, 요렇게 본 적 있습니다.
아, 네. 아, 저도 궁금한데요, 진짜. 과연.
아, 저 진짜 너무 궁금해요.
아니, 그러면, 아니, 뭔가 게임으로 좀 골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게임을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국민이 이상형을 제가 맞춰야 되거든요. 유력한 대상으로 로아. 자주 봤거든요. 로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나린이. 나린이가 진짜 국민이를 잘 봐주거든요. 어, 지금 마리아님 오셨네요.
이거 팝콘 터트리는 사람이 지는 걸로 합시다.
강국민도 오세요, 오세요. 하나 올리세요, 먼저. 어, 본 건 있어, 본 건 있어. 자, 그 다음 저 갑니다. 국민이 무시하고 하세요. 자, 차례대로.
아니, 터, 터지는, 터지면 지는 겁니다.
아니, 저기 스파이더맨 방해하지 마시고요. 자, 갑니다, 갑니다. 아! 국민이가 졌어, 국민이가.
그러면 안 되겠어. 지금 국민이가 자꾸 방해해가지고 국민이한테 먼저 물건 갖다 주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합시다.
아, 좋아, 좋아. 국민, 그 스파이더맨 엄마한테 줄 수 있어요?
아빠한테 줄 수 있어요?
엄마한테 줄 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
엄마 주세요. 저기요.
그냥 각자 한 사람씩 고릅시다. 그럼 먼저 선택권 누가?
좋아요, 좋아요. 제가 만든다고 고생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이제 한 사람씩 고르는 거예요. 아, 진짜! 나린이 먼저.
픽합니다.
아, 잠깐만, 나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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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바꾼 거 어딨어? 아, 바꾼 거 어딨어요?
아니, 나린이도 좋아하는데 또 애기도 좋아하고. 아, 이거 약간 진짜 약간 제가 박빙이에요.
아, 저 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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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잠깐. 나 박빙이에요.
아, 됐어요. 한 사람씩 이제 가져가요. 네.
아니, 저번에 에이미님이랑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요.
국민이가 애기를 좋아하거든요. 어려 보이는. 뚜아뚜지 중에 뚜지.
뚜아?
아니, 그래도 좀 많이 본? 토깽님.
아, 저는 밍꼬발랄님 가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이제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카드를 뭘 먼저 낼 거죠?
먼저 낼 거냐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짠! 국민! 빨리 와봐요. 두 분 중에 누가 마음에 들어요?
누가?
음, 누구?
국민 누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 <laughs> 한 개.
아니, 한 명만.
어! 아, 뚜지 진짜 예쁘죠? 아, 예쁘죠?
짠!
국민 누가 국민이 눈에 더 예뻐?
누가 네 번째. 국민 누가 더 이뻐요?
아!
오! 오! 이거 아, 둘 다, 둘 다 다 한 번만, 한 번만 뽑아봐, 한 번만.
둘 다 골랐어, 둘 다.
다음, 다음, 다음.
저는 윤희님.
오!
어, 가족과의 대결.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기요. 국민 쑥스러워요?
국민, 누가 제일 예뻐요? 아, 국민이가 잠깐만 부끄러운가 봐요. 이게 지금 이상형 한다니까. 국민, 국민 골라줘봐요. 누가 좋아요?
국민 왜요?
어, 이거 아빠가 사온 건데 국민이 주려고. 그러면 국민이 좋아하는 사람 찾으면 이거 저도 줄게요. 할 수 있겠어요? 그거 가보자. 빨리 와봐.
한 명 고르면 이제 에이비씨 줄게요. 누가 마음에 들어요? 아, 윤희 누나.
아, 잠깐, 마야 이렇게 한번 바꿔 바꿔 순서 한번 바꿔서 한번 얘기해봐요.
아, 이건 아니, 이건 하, 이거는 이거는 일단 승패 굴복하시고요.
아,
자, 유, 나린이와 방울이님, 국민 누가 마음에 들어요?
나른이고. 오!
<laughs> 역시 그다음 갑니다. 그다음 국민 누가 마음에 들어요? 간니.
<laughs>
자, 어,
노래하는하람. 어, 로아! 우리 누구?
로아.
와, 역시 와.
역시 로아. 자, 빨리 하자. 국민 마음 변할 수 있어요.
아, 마, 마이맘님, 밍꼬발랄님.
자,
과연!
국민 선택은? 아, 밍꼬발랄님, 마이맘님 죄송합니다. 자, 자, 이제 랜덤으로 들어갈게요. 자, 갑니다. 자,
과연 로아 대 밍꼬발랄님.
밍꼬발랄.
와! <laughs> 로아 올라갑니다.
내가 로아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 자, 윤희님, 뚜지님, 누가 마음에 들어요? 윤희님? 뚜지님? 한 명만 골라봐, 한 명만. 두구두구두구두구 국민의 선택은 시작!
와! <laughs> 아까부터 계속 일로 손이 갔어요. 어, 토깽이님 대 지우.
토깽이님이랑 지우님. 과연 국민의 선택은? 어?
와! <laughs>
아, 부끄러워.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고 있어요. 오, 지금 나린이와 간니.
어, 지금.
안나.
아, <laughs> 역시 이게 같이 놀아준 그게 있네, 진짜.
어, 국민이가 확실히 확실히 알아. 어, 지금 이제 네 명 남았거든요.
갑니다. 네. 아주.
나린이 누나, 지우 누나.
안나, 안나.
한 명만, 한 명만.
응, 안나, 안나.
순서를 보면 나린이가 항상 먼저 속하네요. 나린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누나 같이 봤었거든요. 그러면, 로아 대 뚜지.
자, 뚜지.
깨지, 깨지.
어, 뚜지? <laughs>
너, 너 뚜지 알고 있었어? 잠깐만.
뚜지 골랐어, 뚜지. 아, 이상형 아닙니까, 뚜지가 지금? 아, 지금 확고한데요. 아, 나린이.
나린이 대 뚜지.
한 명만.
아니.
오! 오! <laughs> 뚜지! 뚜지 알았어요?
뚜지는 만난, 우리 뚜지랑 만나 한번.
만나야 되겠는데요? <laughs>
뚜지 누나 만날래?
나.
나린이 누나예요? 뚜지 누나예요? 한 명만 딱 골라봐요. 딱 한 명.
안나.
<laughs> 결론 났습니다. 뚜지 누나를 가장 <laughs> 좋아해.
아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뚜지 누나 좋아요?
너 실제로 못 만났잖아. 만난 적 있어? 아, 근데 뚜지 누나가 마음에 드나 봐요.
그러니까 뭐 계속 찍는데?
누구 만나고 싶어요?
네.
누구 만나고 싶어요? 아, 나린이 누나가 진짜 잘 놀아주거든요.
아, 자꾸 이쪽에 있던 분 바꾸는 거 아니야?
잠깐, 누구 만나고 싶어요? 아, 만나고 싶은 사람은 나린이 누나.
아, 그러면
세 명 중에서 한 명 골라봐.
국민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 <laughs>
나린인가요?
나린 누나 좋아요?
뚜지 누나 좋아요?
<laughs> 아니 표정이 잠깐만. 어, 잠깐 뚜지 누나. 아, 표정 봐. 아, 표정 봐.
국민 뚜지 누나 좋아요? 뚜지 누나? 한번 만날래?
아, 표정 봐.
지금
아니 잠깐 표정 나 처음 보는 표정인데 국민이?
국민 뚜지 누나 좋아요? 아, 나린이 누나 좋다고 얘기하는데 어 약간 조금 지금 약간 의심이 가는데 지금 <laughs> 지금 눈을 못 마주치고 있어요.
아니 봐. 아 잠깐만.
뚜지 누나 웃고 있는데 한번 봐봐요. 뚜지 누나 예뻐요? 예뻐?
생겼으면
예뻐? 뚜지 누나 예뻐?
친구가
뚜지 누나 예뻐? 뚜지 누나 만날까? 만나볼까? 아, 나린이 누나 만나요. <laughs>
아 지금 국민 이상형 이렇게 해봤는데 그럼 이상형이라는 단어를 몰라가지고 국민이 누가 더 이쁜지 아니면 좋은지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거든요. 어쨌든 모두 다 <laughs> 너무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분들인데, 네, 어쨌든 과연 뚜지인지 나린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맞아, 제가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나린이.
다음에도 저희는 또 재밌는 걸로 들어오겠습니다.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